일생을 살면서 어, 병원에 이렇게 다녀와서 마음을 다 내려놓고 이렇게 살 수 있게끔 주님이 이렇게 가르쳐 주신 감사한 마음을 기도하고 싶습니다. 젊은 때는 온갖 탐욕과 허틀어진 그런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열심히 살았습니다. 너무 열심히 살다 보니까 뒤를 돌아보지 않고 앞만 보고 달리다 보니까는 살아온 인생이 너무 피곤합니다. 이제 제가 모든 것을 내려놓고 어린 나이에 다시 태어난 것처럼 태, 남은 생을 잘 아름답게 살려고 합니다. 모든 욕심도 다 버리고 미움도 다 버리고 좋은 일만 생각하면서 앞으로 얼마 살지 모르지만 잘 살아가려고 합니다. 제가 병원에 갔다 와서 유튜브를 배워서 이렇게 살아온 얘기를 영상으로 자서전을 남기려고 한 것이 저에게 지금 노년에 사는 취미생활입니다. 앞으로 살아가는 얘기들, 살아온 얘기들 이런 거를 자주 올려서 많은 구독자님과 같이 공유하고 싶습니다. 제가 뭐 많이 배운 건 없습니다. 그러나 언제나 노력하고 열심히 사는 사람이고 남에게 피해 안 주려고 어, 살고 있습니다.
또 내 개인 일보다도 공익적인 일에 열심히 하는 그런 일을 하고 살아왔습니다. 앞으로 남은 생도 남을 위하고 또 아름다운 삶으로 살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우리 천구백육십칠 년도에 화천 군대 생활할 적에 오육포대에 같이 근무했던 분, 의무대에 근무했던 병사와 두 번째 대화를 해보려고 해요. 그 몇 번 전화가, 전화를 하셨는데 제가 유튜브 이거 해놓으라고 몇 번 못 받았어요. 그래서 지금 오늘은 작정하고 그분하고 통화를 하려고 합니다. 자, 기대하세요. 오늘은 제 얘기보다도 그분의 얘기를 위주로 해서 잘 풀어가겠습니다. 많은 시청 부탁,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에, 그 뭐야 오피에서 저기 군대 생활하신 거, 그 우리 그 저 그 보고했던 거, 그 얘기하고 풍산 얘기하고 뭐 그렇게 하면 되겠네요.
예, 아, 아.
어, 네.
이제 오피가 내가 지금 다시 시작할까요?
아, 네, 네, 시작하세요.
네.
<laughs>
오피를 내가 이제 육십, 이렇게 육십칠 년 칠월 달에 포대 배치, 배치받고 처음 가니까 조금 그 아는 병사라 해가지고 오피로 보내더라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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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내가 처음에는 알파 포대에 배속받았어요.
네, 네, 네,
알파 포대 됐더니만 너는 오피 근무 좀 해야 되겠다. 그리고 당고봉 오피로 보내더라고.
네, 네.
당고봉 오피에 가갖고 그거는 이제 북한 지역 포대경으로 보는 게 주 임무예요.
그렇죠.
예. 그 이게 포대경 이제 아까 권 선생님 말씀처럼 부대 이동을 계속 스물네 시간 감시를 하더라고.
네네.
그게 이제 거기 아마 육분의 일 간 것 같아.
네네.
포대 관측 장교 한 분, 사병 다섯 명인가 세 명인가 정확한 숫자는 안 보는데 일곱 군데 정도 간 것 같아.
네. 네. 네네.
가갖고 이제 교대로 이제 시간제로 포대경으로 북한 금성천, 금성천 갔다 얘기.
예. 금성천.
예, 맞습니다.
금성천이죠. 예.
예, 그, 그 이북은, 그거는 이북 쪽에 있, 있더라고.
그렇죠. 완전 이북이죠.
그래서 군인들 이동 상태하고 민간인들 이동 상태하고 좌로 몇 명, 우로 몇 명, 좌로 몇 대, 우로 몇 대 이렇게 자꾸 이야기.
네. 네네. <laughs>
자주 눈에 보이는 대로 하는 거예요.
어, 아, 그런, 그런, 그런 대로 보면 다 보이는.
그때는 뭐, 예, 정보 시스템이 없으니까 그때는 막
예. 그렇죠.
생으로 눈으로 보는 거야.
<laughs> 예.
지금 보면 우습지만 그때는 그게 최, 최선이었으니까.
예. 아, <laughs>
그리고 그런 저 기억도 나고.
네.
그리고 이제 그 오피는 미리 이제 구월 달인가 월동 준비를 한다고 하더라고.
네. 네. 네.
그때는 거기 이제 그 오피 경계가 일개 소대가 하더라고, 그때는.
네네.
그렇게 칠사단 그 칠사단 보병, 보병에서 일개 소대가 온 것 같아, 기억에.
그렇죠.
예, 그래갖고 그렇게 오피 경계지, 그건.
그렇죠. 보병이 이제 서주지.
오피 경계도, 예, 오피 경계도 되고 관측소 경계도 하는 거예요. 관측소는 포병의 눈이잖아, 눈, 그지?
그렇죠. 그렇죠.
예, 그, 뭐야, 근무를 했는데, 좌로 얼마, 우로 얼마 이야기도 하고, 이제 월동 준비를 해야 되니까, 지금은 이제 헬리콥터로 월동 준비한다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네.
그렇게 그건 한, 저 밑에서 올라오면 한 사 킬로미터 되는 것 같아.
아, 그렇죠.
예, 그렇게 밑에서 김장을 해놓으면은, 한초 위에 사, 지금 같은 비리를 쌌겠지만, 그때 비리도 귀했잖아요.
예. 그, 그렇죠.
예, 그러니까 판초 우이, 군대 판초 우이가 아주 좋은 거죠.
예, 예. 아, 예. 판초 위에다 싸가지고 김장을.
싸가지고 혈찜 해갖고 오전에 한 집, 오후에 한 집 하면 일과 끝이야.
예, 예. <laughs>
예, 그래, 근데 그 보면 그 오피 꼭대기에 탱크를 크게 크게 지은 것 같더라고. 크게 지어 거기서 담아놓고 겨울 내에 빼먹는 거지요.
예, 네,
그런 생각도 나고 이런 생각도 나고. 그리고 눈이 오면은 골짜기가 완전 눈으로 덮여버려요.
네.
눈으로 덮여갖고 눈 많이 올 때는 골짜기인지 봉우리인지 구별이 안 되더라고.
거기는 눈도 많이 오고, 저기 추석 때쯤 되면은 방한복 입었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런 방법 입었지.
예, 예, 예.
그런 생각도 나고.
네,
그리고 오피에서 모든 정보는 그 권 선생님 계신 작전과로 다 보내잖아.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 보고를 다 받았죠.
그래, 맞아.
그때 아마 저 형님이 아마 보낸 거를 제가 받았을 거야, 아마.
<laughs> 예, 추정, 추정이 되네.
아, 그럼, 그럴 가능성이, 가능성이 많아.
맞아.
그 무전기, 그, 저, 무전기로다가 뭐, 에, 저기, 민간인이 뭐, 좌로 몇 명이 이동,
동, 동, 예, 예, 아, 맞아. 예, 예, 예. 그러네. 맞아, 맞아. 그리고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여기는 영하 몇 도다, 몇 도다 이야기한 게 뉴스에 다 나오더라고.
예, 그렇죠.
그때는 뭐 관측소가 군, 정부에서 차려준 것도 지금이야 뭐 자동, 자동, 예, 자동으로 일기 관측을 하지만 그때는 맞아.
그, <laughs> 그렇죠. 군인관측소. 예, 예.
사람이 하는 게 관측이지요.
음, 예,
예, 그래요. 참 그렇게 참 흐뭇한 생각도 나고, 그리고 권 선생님 가고 나서 우리가 풍산리로 부대 이동이 되더라고.
네, 네, 네.
그 구만리 발전소, 처녀고개, 처녀고개 있더라고.
그렇죠. 예, 예, 예.
그 지금 뭐 평화의 댐 넘어가는 그쪽이더라고.
그렇죠.
예, 그래서 거기 가서 마지막 근무를 하면서 의무대가 그때 십이, 십이 사단 전투부대가 이동한 막사를 우리가 의무대로 이용한 것 같아.
네, 네,
이용하면서 대민 의료 지원 나가고, 그때는 그 뭐 정부가 빈약하니까 곳곳에 보건소 차릴 수가 없잖아요.
네. 어, 그렇죠.
근데 군 의무, 군, 군 의무대가 큰 역할을 했어요. 대민,
그때만 해도 그, 그, 군대 그, 저, 의료 저기가 미군들이 들어온 게 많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때, 그때 다 그 미군, 미국에서 지원한 거예요.
약품 같은 거. 네네.
지원한 거라서 참 약, 약효가 좋았죠.
네네.
그, 그 어느 날 보니까 뱀에 물려서 민간인이 왔더라고.
네. <laughs> 예.
퉁퉁 부어갖고 죽기 일보 직전이야. 독사에 물리면 죽는 거죠.
그렇죠.
예, 그 의무대 온 것을. 그 의무대 모든 시설이 좋잖아요, 그때는.
아, 그렇죠.
예, 그래서 그분이 생명은 구했어요.
네네.
생명 구하고 나니까 그분도 이제 고마운 뜻에서 염소, 염소지. 염소. 그때 염소를 키운 것 같아, 그 양반이.
네.
그때는 염소 잘 먹지도 못했어요.
염소가 귀했죠.
그래 귀했죠.
그, 그 개, 토종개, 그거 길러가지고 잡아먹고 이제 그랬죠.
염, 예, 에, 예.
예.
이렇게 보니까 염소를 아주 탕으로 해갖고 갖고 왔는데 얼마나 맛있는지 그게 기억이 나고, 그리고 또 대민 사업하면서 민간인들한테 칭찬도 받고, 그 군인들이 좀 대민 사업을 그 말하자면 이해관계 없이 해줬으니까.
아유, 네, <laughs> 네. 네, 그렇죠.
예, 그리고 또 군인들이 대민 지원은 해야 됩니다.
그리고, 네,
군인들은 국가의 인명과 재산을 보호하는 데 있잖아요.
네, 네.
목적이. 예, 그렇게 참 생각이 나고.
네.
그리고 언젠가 보니까 이제 군대 이야기를 자꾸 하다 보니 내가 군대 생활한 지역을 자꾸 생각이 나더라고.
그 지역을 많이 얘기해야 우리 어저께는 저 사방거리 사시는 분이 예, 왔더라고.
예, 아, 아, 아,
그러니까 사방거리 토백이래요. 지금도 사방거리 산대요.
아, 어, 어, 야, 대단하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가 사방거리 얘기하고 그러니까는 그러니까 우리 두 분, 두 분 건강하게 오래 사시라고.
음, 음, 음. 아이고, 고맙네요.
아, <laughs> 예, 예.
고마워요. 그리고 이제 기억이 생각나서 이제 풍산초등학교, 지금 풍산초등학교는 갱생이 기억이 나요.
네네.
그때는 풍산국민학교 같아. 그런데 지금 초등학교, 초등학교, 초등학교 바뀌었으니까 풍산초등학교 위치가 정확하게 나오고, 그 부대 앞에 호남상회라고 민간인이 가게를 했더라고.
그렇죠. 국민학교. 그렇죠. 국민학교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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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렇게 그, 저, 뭐냐, 지도 나오는 그, 요 핸드폰에 지도 나오는 거, 뭐지, 이름이 뭐 하나, 그 지도 찾는 거 뭐 있잖아요.
네네.
예, 네이버, 네이버?
네네.
네이버에 찍어보니까 한국 촬영된 것이 호남상회라고 나오더라고.
네네. 예.
이 호남상회 기억이 나는 것은 그 당시 내가 또 상호도 특이하고 하니까 기억에 남는 거죠. 그러니까 호남상회가 아직 그대로 간판이 붙어 있더라고요.
네네.
그 얼마나 반가운지 육십 년 전인데 그 그대 그대로 꾸준히 호남상회 가게가 있더라고.
아우, 예. 네네.
그렇게 이제 지나간 이야기지만 그 가게가 발전하기를 항상 마음에 발전하라 속으로 한번 해봤죠.
네. 네네.
<laughs> 네, 그래 여러 가지 생각이 나네요.
아,
그리고
그 가게 주인이 그 군대 제대한 분이라면서요.
그런 것 같아. 그런 것.
예, 예,
왜냐면 제대하고 거기 눌러 앉아서 가정도 이루고 가게도 벌친 것 같아.
네. 그렇죠.
그렇게 내 짐작이지만 그럴 가능성이 많아요.
그, 그게 아, 거진 맞지요.
예.
그 저 호남상이니까 어, 전라도 사람이 군대 생활하고 거기 처녀하고 이제 맞아가지고 이제 결혼하고 거기서 가게 냈겠지요.
음, 그렇지. 예, 예. 그게. 아니, 또 지금 또 생각난다.
어허.
또 생각난다. 가자. 그때 가니까
네,
육이오 참전한 고참 상사가 같이 근무했어요.
네네,
아주 그다음에 그 양반은 까무잡잡하게 아주 눈도, 눈도 빠리빠리하고 그건 한 이후에도 군대 생활하고 있더라고.
네, 네, 네,
하면서 군대 생활 끝내고 거기 이제 그냥 있는 거야.
네, 네,
보통 전방에 근무하신 분들이 보이지 나고 근무하기가 또 어렵지요.
네.
예. 하면서 우리 이제 그 양반하고 같이 이제 상사니까 아주 훌륭한 선배지요.
그렇죠.
그분 이야기가 우리한테 이야기하는 것이 내 육이오 때 여기서 전투 생활했다, 전쟁도 했다 그러더라고.
네, 네,
그러면서 적군하고 맞이했을 때 얼마나 겁이 나는지 총이 떨덜덜 떨리더래.
네, 네.
이렇게 말하자면 적군하고 대적한다는 것은 간이 커야 되거든.
그렇죠.
예, 그렇게 이제 고참들이 아주 활발하게 잘 지휘를 하더라.
네,
그래서 자기가 덕을 봤다.
네,
그렇게 신병들 가면 겁이 나잖아요, 지금. 그 이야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여기서 우리 전투 생활했다. 그래.
네,
그러니까 사방거리 그쪽에서 그 양반이 전투했다 그러더라고.
네, 네.
그, 그때 그 다 적지였잖아. 그 이후는.
아, 어, 거기가 이북이었죠, 그때.
예, 그렇죠.
예,
그런, 그런 이야기도 하고, 그렇게 내가 소설처럼 엮지를 못하지만 단편적으로 생각이 나는 것이 기억에 남네요.
네, 네.
<laughs> 그래.
아, 아니, 그리고 저, 뭐야, 외삼촌 그 다섯 분도 그, 그 얘기도 하시고.
아, 아, 그러니까, 막, 네.
<laughs>
그렇게, 그때는 우리 외삼촌이 그때는 청년이었었다.
네,
청년이니까 말하자면 피난 나가다가 현지 징병되는 거야.
네, 네, 네,
그때를 보니까 이제 지나가서 이야기하죠. 어른들 이야기한 게 보니까 피난 가다가 군인에 잡혀가, 이렇게 잡혀간 거지, 그때는.
네,
보고 젊은 사람은 다 군대 입대시킨 거야.
네, 네,
강제 입대시키고, 그래서 큰 외삼촌은 지리산 공위투벌 그렇게 전투경찰로 나가고 부상당하고 공비들하고 싸움하다가 부상당하고
네, 네, 네,
집에 오셨고, 둘째는 국방경비대 시대 때부터 근무를 했더라고. 그 양반은 군 체질이 맞아서 자, 입대했대.
네.
지원 입대했대.
아, 예.
지원 입대해서 하다가 육이오 나니까 삼 사단 이십이 연대 된 걸로 알고 있어.
네, 네,
그러니까 형님은 나보다 더 육 년이나 더 앞섰으니까 기억이 생생하지요.
네, 네,
그렇게, 아, 삼 사단 이십이 연대가 그때 군 부대가 대구에 있었더라고.
네.
대구에 있으면 대구역, 역, 아, 서울, 아, 대구역이지. 대구역으로 기차 타러 갔다면서 삼촌이 거기 간다 그러더라고.
아, 네,
그렇게 전쟁 나니까 전방으로 다 투입시키는 거지요.
네.
후방 군인들을 그렇게 된 거더라고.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둘째는 최전방까지 가갖고 분해된 거야. 하나 한 거야, 사나. 그래, 포탄이 맞아가 흔적도 없이 사라져본 거야.
네.
그래, 이제, 뭐야, 저기, 용산 전쟁 기념 전시관에 가면은 생불자 명단에 들어가 있더라고.
아, 예,
네, 들어가 있고, 셋째는 전사했더라고.
네,
전사해서 전사 통지서 받았더라고.
네, 네,
통지를 받았는데, 그분은 정상과업으로 생을 마감했어, 했지요.
네,
생을 마감해서 두 딸을 이쁘게 키워서 첫 딸은 미국 갔고, 둘째 딸은 조편 잡고 대구에서 살았고, 네, 그렇게 된 거더라고.
네. 아, 네, 네, 네.
네, 그렇게 이거 내 개인사를 이야기한 거예요, 지금.
아니, 그런 게 중요한 거예요.
아, 그리고, 어, 맞아.
<laughs> 예,
그리고 저희 아버지는 그때는 고령이니까 현역병은, 예, 현역병은 못 가고 지게부대로 갔더라고.
네. 지게부대. <laughs> 네,
인제까지 갔더라고, 인제까지.
네.
인제 그렇게 지게부대가 군 밥 저다 나르고 길 닦고,
그렇죠.
예, 그리고 전쟁 물자 보급하고, 그렇게 보급 때 지게부대가 그때는 많이 죽었어요.
그렇죠.
예, 그렇게 생사를 넘나들면서 나중에 왔더라고. 그걸 이제 뭐냐면
네,
지게부터, 뭐 좀 보국 때도 저 기간이 있잖아.
네, 예.
기간이 끝나고 오셨더라고. 그래서 기억이 생생하네요.
그러니까 제 아버님도 그 지게부대에 가가지고 저 김천인가 어디서 예, 돌아가셨나 봐요.
그렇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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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완전 낙동강 전선까지 내려갔는데, 예, 예,
아, 그런데 그때 거기서 그 주변에 아는 사람이 보니까 에, 나는 이제 집에 못 들어가겠다.
예,
그리고선 거기서 마지막 봤다는 거예요.
아하,
에, 그러니까 그때 지게부대 가가지고 예, 예.
아이고, 그래서, 예, 그때는 뭐, 저 행정적인 뒷받침이 없어서 죽어버리면 그걸로 근거도 없어.
네, 그렇죠.
예, 참, 그래서 참 산하, 그 당시 산하한 분들이 애국자지, 그분들의 피땀으로 이 국가가 지금 형성된 거거든.
아, 그러면요.
예, 그래, 공산화 안 된 것만 해도 그야말로, 음, 이렇게, 음, 공산화 안 된 것만 해도 벌써 큰 나라의 뭐, 뭐, 버팀목인, 버팀목이죠.
아유, 아유, 그 당시에 공산화 될 뻔했지요.
될 뻔했지.
예.
될 뻔했지요. 그래, 공, 공산화 되면 안 되지요. 그래, 그, 그렇게 생각이 나네.
그러면요. 네,
아이고, 그, 후세 잘된 나라, 평화스러운 나라, 자유민주주의를 인계해야지.
예. 아, 그리고 형님은 이제 공부도 했지만 인, 인, 인성이 또 아, 아주 어, 아름다우신 분 같아.
예, 예, <laughs> 예, 예.
예.
아이고, 잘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게 모든 게 왜냐면 형님이 유튜브를 배워야 된다니까.
예. 아, 그러게.
아니, 지금 왜 그러냐면 음성, 음성이 음성이 좋아.
아, 아하, 그래요?
아, 아나운서 같아.
어, 어라, 어라, 이거, 이, 이, 어,
아나운서 같아. 아, 아 그런데다가 또릿또릿하게 되니까 유튜브 쉬워요.
음, 아, 그래요?
그, 그러면 내가 저, 저기 하면 내가 가르쳐 드릴게.
오, 한번 도전해 봐야지, 그러면.
아니, 그러니까 하면 재밌어요. 어, 그거 하시고선, 에, 저기 자연을 좋아하니까 어, 자연 그런 거, 그런 것도 찍어서 이렇게 올리시고 이렇게 하면, 에, 에, 뭐 이거는 이제 말로도 하고 또 이렇게 글로도 써서 하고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잖아요.
아, 그래. 아, 예, 음, 그래, 어, 그래,
영상하고. 어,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올리시면서 또 여기서 취미 붙이시면은 아 그냥 그냥 저기 아니라 일거리를 가지고 이렇게 어, 사시면은 이제 더 건강하고 또
아, 예, 예, 예. 말하자면, 뭐, 뭐, 지금 윤 선생님도 아시겠지만, 나이 들수록 머리를 써야 되겠더라고.
아 그러니까 또 이게 특별히
예,
저기 뭐야 특별히 더 기억했는데 또 더 좋고
맞습니다. 맞아, 맞아요.
이런 옛날 생각을 또 이렇게 하면서 뒤집으니까 그걸 또 적고 그러니까 생각이 또 나니까 뭐 딴 사람들 뭐 노인네들 어 저기 치매 예방한다고 화토장 가지고 뭐 이러고 앉았는데 아 그거에 될 거 아니잖아요.
예, 예. 음. 아, 네, 맞습니다. 맞아. 그렇게, 음,
이거는 소설책 보는 거보다 만화책 보는 거보다 엄청 더 생생하고 좋으니까 꼭 유튜브를 배우세요.
예, 감사합니다.
아 그러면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아, 그래요.
아주 개인 교습 개인 교습 제대로 해가지고 어, 제가 한 사람 가르쳐 가지고 어 저기 광주에서 이제 사시는 분인데 배워서 한 보름 가르쳤더니 이제 형님 저 하산하겠어요 그러는 거야.
맞으면, 아, 아, 아하, 아, 아,
<laughs> 그래서 어, 하산해라 그랬지.
어허허, 그래, 가끔.
그리고 이제 근데 이게 예, 그게 쉬운 건 아니에요. 왜냐면 자꾸만 그 이렇게 개발을 해야 돼.
그랬지.
자꾸만 머리를. 그러니까
그렇게 왜 자꾸 잊어먹어 또. 기억력이 한계가 있어갖고, 아,
아니 아니. 그러니까 지금 이 정도면 아주 좋아요.
그래요?
형님은 형님은 조, 조건이 좋아.
오,
어떤 사람들은 음성이 좋지 않아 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면 저긴데 에, 음성 좋지, 마음씨 좋지, 뭐 이렇게 생각하는 게 긍정적이니까 아, 할 얘기도 많고 이렇게 참 잘 될 것 같아요.
아하. <laughs> 음, 큰일 났네.
그러니까 꼭 도전 도전해서요.
네, 큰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니 아주 쉬워.
예, 예, 예.
예, 하고 보면 아, 이 사람 저 얼마 전에 쩔쩔매더니만 이거 하더니 쩔쩔매더니 다 가르쳐 놨더니 아, 지금 뭐 그냥 어, 하산해야 되겠어요 이러는 거.
음, 음, 아,
아, 하산해 그랬지.
<laughs> 참,
<laughs> 그러니까 꼭 그거 한번 해보시라고.
예, 재밌는 이야기네.
예. 네네. 그래서 이제 우리 얘기를 또 애꼈다가 애꼈다가 또 야금야금해서 또 하고 또 딴 얘기하고.
예. 뺏겼다가, <laughs> 맞아요. 예,
그래 풍산리 그러면 또 그 원천리가 그 옆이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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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포사격장이. 그래요. 그렇고 뭐 이것저것 되니까 오늘 이제 원천리 얘기하고 또 풍산리 얘기하고 금 저기 오비 얘기하고 그랬으니까 또 거기에 이제 에, 그 관련된 분이 또 막 들어올 거라고 또.
음, 예, 예. 그러니까 그러다 보면 또 대화의 폭이 넓어지지요.
<laughs> 네네, 예.
그래요.
에, 좀 애꼈다 또 하고, 어, 오늘 수고하셨어요.
예, 예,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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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건강, 건강하세요.
네, 건강하세요.
예.